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학부모 참관 수업에서 자식 기 살려주는 정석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어렸을 때 부모님이 학교에 와서 함께 수업을 듣는 공개 수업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. 대부분의 부모님은 그저 뒤에서 조용히 자식이 수업 듣는 모습을 바라보고 계셨을 텐데, 오늘은 내가 부모가 됐을 때 가만히 지켜만 보는 게 아니라 간단한 방법으로도 공개 수업 듣는 자식 기 살려주는 정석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차려입기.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죠. 옷을 멋지게 차려입는 방법입니다. 어른이나 아이들이나 사람은 아무래도 외적으로 후줄근한 것보다는 깔끔하고 멋진 것을 좋아합니다. 아이들의 경우 더욱 그런 외적인 모습에 크게 반응할 수 있는데요. 편하게 입기보다는 그래도 최대한 멋스럽게 입고 가는 것이 좋습니다. 하지만 멋스러운 옷이 없다, 그렇게 입을 여건이 안 된다, 그러면 줄여입기. 있는 옷을 줄여 입는 방법입니다. 차려입기보다 단가는 낮추면서 비슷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아버님일 경우 최소 바지는 육 점 오 통 이하로, 어머님일 경우 치마 기장을 최소 무릎까진 보이게 줄여주셔야 아, 저 부모님은 멋을 부릴 줄 아시는구나 라고 느끼게 해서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추임새. 자식이 말을 할 때 추임새를 넣는 방법입니다. 나를 지켜봐주고 응원해주는 누군가가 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사람은 정말 많은 힘을 낼 수 있습니다. 자식이 출석 체크나 선생님의 질문에 대답을 할 때 뒤에 추임새를 넣어주시면 됩니다. 자식 이름이 김상윤이라고 했을 때 출석 체크를 한다. 김상윤, 네. What's up? 김상윤, 네. 스컬! 아니면 내 자식이 선생님의 질문에 대답을 할 때 이거 아는 사람? 삼 번이요. 이거 아는 사람? 삼 번이요.
오, 씨!
이거 아는 사람? 삼 번이요.
Oh, God damn!
이거 아는 사람? 삼 번이요.
Oh, shit, you motherfucker!
다음으로는 야유. 다른 학생들한테 야유를 하는 방법입니다. 추임새가 나의 자식을 높이는 거였다면 야유는 다른 학생들을 낮춤으로써 내 자식을 돋보이게 하는 방법입니다. 다른 학생이 어떤 대답을 하면 우, 그거 아닌데 바보, 이렇게 하거나 다른 학생이 대답을 했는데 틀렸다. 그러면 엥? 이걸 몰라? 개못돼! 상윤이가 더 낫다. 선생님, 그 질문은 우리 상윤이가 대답할 겁니다. 선생님, 상윤이가 답 아는 것 같은데요. 다음으로는 대답하기. 선생님이 하는 질문에 먼저 대답하는 방법입니다. 선생님이 학생들한테 질문을 했을 때 부모님이 먼저 대답을 하면 와, 역시 우리 엄마는 다 알아, 역시 우리 아빠는 다 알아 라는 인식을 줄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리액션. 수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면서 리액션을 하는 방법입니다. 선생님이 어떤 걸 설명하면 아, 그거? 선생님이 어떤 활동을 시키면 가장 먼저 다 했다, 아, 쉽다, 이 정도만 간단하게 해주셔도 됩니다. 다음으로는 매. 매를 대신 맞는 방법입니다. 혹시나 수업 중에 자식이 잘못을 해서 체벌을 받을 때 대신 맞아주시면 됩니다. 너 뒤에 가서 손 들고 서 있어! 했을 때 선생님 제가 하겠습니다. <laughs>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실제 매도 대신 맞아주면 아, 역시 우리 아빠는 강하다, 우리 엄마는 강하다 라는 인식을 줘서 자식의 기를 살려줄 수 있습니다. 매를 맞을 때는 최대한 하나도 안 아픈 척을 할수록 자식의 기를 더욱 살려줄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교장. 교장 선생님이랑 친한 척하는 방법입니다. 학교에서 학생들한테 가장 높은 사람은 선생님인데요. 그 선생님들 중 가장 높은 교장 선생님과 친한 척을 하면 와, 역시 우리 부모님 하고 대단해 보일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러브라인. 자식에게 러브라인을 만들어주는 방법입니다. 평소 내 자식이 좋아하고 있는 학생의 이름이 불리거나 그 학생이 무슨 말만 하면 뽀뽀해 뽀뽀해 키스해. 네, 오늘은 이렇게 해서 공개 수업에서 자식 기 살려주는 정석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. 오늘 내용 잘 기억하고 계셨다가 잘 사용하셔서 자식이 학교생활 당당하게 잘할 수 있게 해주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